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모세가 오늘 본문입니다. 그래서 얼핏 보기에는 3장이라고 딱 3자가 쓰여 있으니까 옛날에는 그런 것이 없었습니다. 새로운 사건이 이야기가 시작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떨기나무 사건 뒤에는 방금 읽으신 대로 언약을 기억하시는 변치 않는 하나님이 계시는 겁니다. 그 언약은 다름 아닌 구원 계획입니다.